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여러분, 돌파매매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돌파매매법이란 가격이 특정 지점을 돌파하는 순간 매수 또는 매도하는 매매법입니다. 이러한 돌파매매법은 실전 고수들이 많이 사용한다는 매매법입니다. 돌파매매는 수익률 좋은 기법이지만 흔히 말하는 눌림목 매매법보다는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돌파 매매법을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코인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돌파 매매법은 가격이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 내에서 움직이다가 어느 한 방향으로 크게 돌파를 했을 때 포지션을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돌파 매매법은 거짓 돌파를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보통 투자자들은 캔들 차트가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 내에서 움직일 때 어느 한 방향으로 돌파가 일어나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캔들 차트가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 바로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을 합니다. 그러나 갑자기 가격이 반대로 하락을 해서 손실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우 많이 겪어보시지 않았나요? 그래서 오늘은 거짓 돌파 신호를 걸러낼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는 차트에서 돌파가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돌파는 해당 차트처럼 특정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이 있을 때 발생합니다. 이 차트를 보면 계속 지지와 저항을 받으며 돌파 시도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돌파는 가격이 지지선 또는 저항선을 돌파할 때 발생합니다. 가격이 지지선 또는 저항선을 돌파하면 차트는 새로운 모멘텀을 형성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해당 구간에서 진입을 하게 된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당 돌파가 진짜 돌파인지 가짜 돌파인지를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느냐는 겁니다. 지나간 차트의 선긋구 돌파라고 하면 제대로 된 돌파일까요? 우리가 진짜 돌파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진짜 돌파 패턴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돌파 패턴으로 쐐기형, 깃발형, 직사각형형, 삼각형형, 페넌트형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실제 상황에서 차트가 정확하게 패턴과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다 똑같은 패턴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차트가 정확하게 패턴과 똑같이 움직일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당 차트의 패턴의 종류나 모양을 찾는 것보다는 해당 차트 패턴을 만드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러한 모든 패턴에 공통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가격은 특정 구간을 움직이다 결국 그 구간을 돌파해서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이 차트를 보겠습니다. 가격이 움직이면서 지지 저항선을 형성했습니다. 차트의 패턴이 완성이 되고 이제 어느 한 방향으로 돌파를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하는 실수입니다. 돌파를 보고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을 했으나 이는 잘못된 돌파였으며 가격은 반대 방향으로 반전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우 상당한 손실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일명 모멘텀 돌파 캔들을 찾는 것입니다. 모멘텀 돌파 캔들이란 캔들 차트가 지지선 또는 저항선을 돌파할 때 하나의 큰 장대 양봉 또는 장대 음봉이거나 세 개의 양봉 또는 음봉이 같은 방향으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멘텀 돌파 캔들이 나타난다면 돌파 매매법의 신뢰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좀 더 명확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캔들 차트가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 내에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멘텀 돌파 캔들이 나오기를 기다립니다. 저항선을 돌파하는 큰 장대 양봉 캔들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캔들이 마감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멘텀 돌파 캔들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모멘텀 캔들로 간주하려면 몸의 대부분이 저항선을 넘어야 합니다. 만약에 그 다음 캔들이 양봉이면 모멘텀 돌파 캔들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만약 음봉이라 한다면 모멘텀 돌파 캔들이 아닙니다. 해당 차트에서는 음봉이 나왔고 모멘텀 캔들이 아니게 됩니다. 결국 저항선을 넘지 못하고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다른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지지선과 저항선 내에서 가격이 움직이며 적당한 크기의 양봉 캔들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캔들이 장대 양봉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모멘텀 돌파 캔들이 아닙니다. 두 번째 양봉 캔들이 등장하지만 여전히 작은 캔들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몸체가 큰 장대 양봉 캔들이거나 양봉 캔들이 세 개 연속해서 있는 경우에만 모멘텀 돌파 캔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기다려봅니다. 마지막 캔들에 양봉이 나타나면서 모멘텀 캔들로 간주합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가 롱 또는 매수 포지션을 진입할 시점입니다. 자, 그럼 포지션 진입 이후에 가격 방향성에 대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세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이 오르는 것. 두 번째, 가격이 저항선까지 하락한 이후 다시 반등하는 것. 마지막으로 가격이 저항선을 돌파한 후 다시 하락하여 잘못된 돌파로 간주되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시나리오 중에 어떤 결과가 나오던 최대한 수익률이 좋게 익절 및 손절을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모멘텀 돌파 캔들을 확인한 세 번째 캔들을 종가에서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한 이후 우리는 손절선을 저항선 바로 아래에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가격이 하락하여 저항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 시에 손절선에 도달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익절, 즉 수익 실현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돌파가 발생한다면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익절 목표가는 손절선 대비 두 배수 이상으로 설정하고 두 단계에 걸쳐서 수익 실현을 나눠서 실행하겠습니다. 먼저 손익비 이 대 일 비율에서 오십 퍼센트를 익절합니다. 그리고 손절선을 첫 번째 롱 진입 시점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되면 만약 가격이 다시 하락 반전하더라도 손실 없이 포지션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포지션은 다른 보조지표를 활용해 수익 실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활용하는 보조지표는 바로 샹들리에 스탑 지표입니다. 먼저 차트 상단에서 지표를 클릭하고 샹들리에 스탑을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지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에이티알 multiplier를 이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하면 샹들리에 스탑 지표가 설정이 완료되었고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남은 오십 퍼센트의 포지션을 샹들리에 스탑 지표의 색상이 변경되는 바로 이 시점에 수익 실현을 합니다. 만약 단순히 손익비 이 대 일 전략으로 백 퍼센트 전량을 한 번에 수익 실현했다면 우리는 더 많은 상승 여력을 놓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슈퍼트레이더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해주세요. 질문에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